알았지요. 내가 다 봤지. 아, 아, 아이.
이거 뭐야, 어디 유치원이야? 여기 뭐 생겼다 또. 지, 진유스들. 어. 이런 원어민 선생님들은 검증이 안 돼 있잖아. 그치?
왜? 왜 안 와?
어머, 누구 탔다.
문이 열립니다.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
근데 그거 잘 들어? 팔 부러지니까? 몸통이랑 잘 잡아놨어?
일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가자, 윤수야.
내려갑니다.
아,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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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어, 춥다.
어.
우리도, 우리도,
아빠 손 잡아봐, 윤수.
응.
엄마 이거 쓰레기 좀 버리자.
엄마, 마지막.
음,
이거 배따복이잖아. 배따복.
다녀오겠습니다.
잘 다녀와, 윤수야, 아빠.